안녕하세요, 반딧불이입니다. 모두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안을 보고 꽤나 놀라셨을 것 같은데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고 있었던 사람들은 더 놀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상황은 일반적으로 코인이 오를 때 기대감 혹은 불확실성의 해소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데 이번 상호 관세는 불확실성 해소에 해당하겠죠. 근데 물론 현재 상황이 불확실성이 더 커지긴 했지만 그래도 지난밤 관세 발표 전까지 차트가 상승한 이유기도 합니다. 불확실성 해소 때문에 이 부분이 상승을 했고, 심지어 트럼프가 각국에 10%의 관세만을 부과한다고 했을 때는 하락 트렌드 라인을 돌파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표를 가져와서 각 국가별로 관세를 말할 때부터 시장이 지금 하락을 하고 지금까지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뿐 아니라 나스닥도 미국 주식도 지금 난리 난 상태고, 한국 코스피도 아침에 마이너스 2% 정도로 시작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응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미국 쪽 태도는 이렇습니다. 너네가 곱게 관세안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오히려 관세를 낮추는 협상을 해줬으면 해줬지 올리지는 않을 것이고, 만약 너희가 보복이나 대응을 할 시에는 더 큰 보복 관세를 할 것이다. 일단 미국 쪽 태도는 이렇거든요. 아주 강경하게 나온 상황이고, 지금 캐나다와 중국은 대응을 할 생각으로 보이며 다른 나라들도 지금 어떻게 할지는 의문인 상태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을 했는데, 관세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그 갈등의 과정에서 차트는 더 하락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은 그래도 이 88,000불까지 올라준 덕분에 현재 저점 라인까지는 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더리움은 저점을 이탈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차트도 보시다시피 이전에 18,000에서 18,500짜리가 1차 지지 라인이라고 하였는데 지금 거의 다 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제 생각은 하락이 거의 끝나가지 않나 생각되고요. 그 근거로는 이미 관세는 발표가 되었고 각 국가들마다 해결하는 과정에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우선 당장 며칠은 갈등 때문에 하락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전 저점인 이 76,600불 라인을 깨고 내려가느냐 아니면 버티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볼 건데, 이전에 강한 하락 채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페이크 아웃이 나왔어요. 일반적으로 페이크 아웃이 나오면 그 방향으로 조금 더 흘러가는 경우가 많은데, 일전에 차트를 보면 지금 이 하락 채널 라인을 돌파하는 페이크 아웃이 나왔죠. 근데 이 주요 채널 및 저항을 돌파하는 척 하다가 바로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해주는 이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도 저는 이 페이크 아웃이 나오고 고점에 돌파를 들어간 사람들을 손절시키기 위해서 그 하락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여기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당장 하락 채널에 중단 라인이 깨지는가가 가장 중요한 여부거든요. 이 중단 라인이 이렇게 보면 지금 이렇게 몇 번을 맞아줬냐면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이제 맞고 살짝 반등을 하고 있는데, 여기 라인이 좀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채널의 중단이 깨지게 되면 하락부까지 가는 경향이 또 있기 때문에 이 중단 라인을 지키는지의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제일 제가 좋은 매수 타점으로 보이는 곳은 지금 이 73,000 부근인데, 이 73,000 부근이 어떻게 나왔냐고 하면 조금 차트를 돌려보면 이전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큰 시세 분출이 나왔죠. 이 고점을 두 번, 이렇게 세 번째 돌파를 하면서 큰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지지 라인의 상단부이기도 하고 이 하락 채널의 하단부이기도 한 가장 두 군데가 겹치는 매물대로서 충분히 매수세가 들어올 만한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진짜 반등의 시작점은 아닐지라도 충분히 단기 반등을 노리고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이기도 하고요. 아마도 지금 나스닥 차트가 관건인데요. 지금 미국 대통령이 관세 정책 발표로 지금 하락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쪽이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지금 현재 나스닥도 가장 큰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주요 라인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일전에 브리핑 드렸던 18,000에서 18,500 라인, 이 고점 매물대와 이 저점과 이 저점 이렇게 세 번 맞아주었고, 여기서 지지를 받게 되는 순간 반등을 하고 그때 비트도 같이 반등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두 번째 지지 라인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매력적인 자리가 아닐까 싶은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자리가 가장 큰 매력적인 이유는 일전에 보면 가장 큰 매물대 자리이기도 한데요. 지금 차트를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심지어 이 자리는 강한 유동성이 들어온 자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제가 이 하락 채널의 목표가를 계산을 해봤을 때 일반적으로 제가 목표가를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락 파동이 한 파동 나오고 되돌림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 되돌림에서 이 하락 파동의 크기만큼 똑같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같은 타겟가가 18,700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 라인과 17,700 라인이 어느 정도 비슷한 위치에 있어서 가장 큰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올려주는 게 가장 좋은 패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도 아마 저 나스닥 차트 따라서 저 나스닥이 17,500이 왔을 때 지금 현재 이 하락 채널에 와 있을지 아니면 이 저점 라인을 안 깨고 유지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아마 매수 반등의 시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다들 힘든 시기겠지만 주요 라인들을 잘 체크하셔서 잘 대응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